블랙핑크 출신 로제가 부른 아파트가 발표 며칠 만에 이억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세계는 대한민국 문화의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입니다. 바람 불 때 연날리자고 아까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지금입니다. 우리 오천 년 역사 가운데 대한민국은 지금 최고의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는 물론이고 K컬처가 세계인들의 심장을 들끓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대한민국의 시대입니다. 기회의 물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노를 저어야 할 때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이 개혁과 도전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를 넓히는 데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비엔나에 와 있습니다. 무엇이 비엔나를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었는가 하는 문제를 생각할 때가 되었습니다. 비엔나는 전통 문화를 지키고 합스부르크를 지키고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모차르트, 베토벤, 슈베르트의 음악과 클림트, 에곤 슐레의 예술혼과 훈데르트바서의 환경 보존의 정신이 오늘의 비엔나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문화와 환경이 시장을 여는 열쇠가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 우리 케이팝의 중심에 국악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삼 대 학성 중에 하나인 박연과 그리고 우륵이 충청북도 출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박연과 우륵이 태어난 충청북도에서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를 열기로 하였습니다. 옥타 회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